안녕하세요. 떤떤율티비의 선율맘입니다. 쌩얼이어가지고 지금 완전 필터를 줬는데 와, 장난 아니네 필터. 유리도 여기 봐봐. 안녕하세요.
어린네.
유리님. 오, 유리 완전 예뻐졌는데 오늘은요 엄마랑 같이 타요 키즈카페 가볼 거예요. 타요 키즈카페로 출발!
출발.
<laughs> 엄마 뽀뽀 한번 해줘. <laughs> 그림 그리기 해봐. 버스 할 거야? 버스 색칠해봐. 와, 잘한다. 재밌어? 또 다른 색깔도 해봐. 또 딴 데 가볼까? 거꾸로 내려와야지 글로 가. 타봐. 미끄럼틀 타봐. 우와, 잘 타네. <laughs> 거기로 통과해봐. 우와, 잘한다, 잘한다. <laughs> 또 통과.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그거 타봐. 앞으로 쭉 가봐. 오, 잘 타네. 까꿍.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점프, 점프 해봐. 엄마. 어, 엄마 여기 있을게 해봐. 와, 잘한다. 점프 해봐. 점프, 점프. 저기도 해봐. 아, 잘하네. 어디야, 어디가, 또가 어디가. 와, 미로다, 미로. 와, 재밌겠다. 어어, 조심해. 이쪽으로 올라가봐. 올라가서 미끄러워서 슝 타. 자, 이제 내려와. 슝 내려와. 슝, 슝 안 내려와. 누워. 슝 누워. 오, 내려왔다. <laughs> 왜 이리 느려. <laughs> 거꾸로 금지, 거꾸로 금지. 내려와 이제. 슝. 뭐야, 이렇게 느려. 우와. 유라, 자동차 타러 가자. 파란색 탈 거야? 파란색 타봐. 타봐. 부릉부릉. 와. <laughs> 유라, 엄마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안 해? <laughs> 유라, 밥 먹자 이제. 빨리 와. 어디가? 네, 청소해. 아, 잘했어. 가자 이제.
왔다 왔다.
조금만 맛있겠다.
새볶음밥 맛있겠어? 많이 먹어. 먹고 또 놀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엄마 못 가 거기. 어디가? 어디까지 가?
언제?
빨리 가보자. 미끄럼틀 타러 가보자. 올라와. 일로 올라와. 괜찮아. 천천히 와. 우와. <laughs> 자, 저쪽 가보자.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우와, 조심해. 떨어져. 우와. <laughs> 발사. 깜짝이야. 어머, 깜짝 놀랐다. 딴 가볼까? 그거 뭐야? 유라, 이거 물고기 잡는 거다. 봐봐, 엄마 잡아볼게. 어떡해. 물고기가 안 잡혀. 어디야? 어디로 잡아야 되는 거야? 아, 누워. 가만히 누워. 엄마 내려줄게. 오! 우와! <laughs> 시작. 또 해봐.
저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해봐. 자, 또 앉아. 무서워, 안 해? 알았어.
무서워, 와!
<laughs> 까꾸. 이쪽으로 내려가 볼까? 콩콩이 타러? 띠용띠용, 띠용띠용. 보잉, 보잉. <laughs> 뭐하고 놀 거야? 뭐 가지고 놀래?
오,
<laughs>
삐삐삐삐.
자, 유리가 카트 끌어봐, 그럼 이거. 이거 끌고 가. 출발, 쇼핑하러 가세요, 저기. 유라, 바나나하고 사과 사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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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라. 바나나. 찾았다. 옳지. 또 끌고 오세요. 엄마, 오렌지도. 그거 레몬인데. 어, 오렌지 사고. 딸기 사주세요. 딸기 어딨어? 응. 됐어? 자, 또 잡아봐. 잡았다. <laughs> 유라, 이거 봐. 오, 올라온다. 우와, 신기해. 우와. 멋지다. 유라, 엄마 이 물고기 내려볼게. 봐봐. 우, 물고기 내려간다. 우와, 물고기 내려온다. 내려왔다. 아이, 안 잡히네. <laughs> 이거 해봐, 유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유리가 해봐. 위아래로, 위아래. 엄마 빠르지?
우와, 잘한다. <laughs> 아, 그걸로 해봐.
해볼까?
물 부어. 그렇지. 우와, 잘 되지? 잘 돌아간다. 저쪽도 해봐. 두 개 다 동시에. 슈. 오리다, 오리.
좋았다, 우리
오리 잡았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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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laughs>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빨리. 다 됐다, 다 됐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 됐다. <laughs> 어이구, 잘하네. <laughs> 오, 잘한다. 이제 진짜 잘한다. 빠르게, 빠르게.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도착. 저쪽으로 더. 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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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뭐야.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 그러게 해봐. 우와, 잘하네. 우와, 잘한다. <laughs> 잠깐만. 두 손으로 하는 거야? 오, 오. 엄마 발 찾아봐라. 여기 있지. <laughs> 우, 우. <laughs> 예. <laughs> 무서워. 와, 뒤로 누워, 뒤로. 어디 갔지, 율이? <laughs> 어디서 왔지? 누워봐. 아, 봐. 수영해, 수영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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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수영. 됐다. 마지막 점프, 점프. 뭐해? 자는 거야? 가자, 이제 이리. 집에 가자. 끝. 안녕 해줘. <laughs> 그거 샀어? 좋아? <laughs> 아이고, 기분 좋아. <laughs> 출발. 유라, 유라, 집에 도착.
여기, 여기,
집에 가서 이거, 이거 그림 그리기 해보자. 자, 그림 그리기 하자, 집에 가서.
여기. 엄마, 여기가 아빠 산다유, 오산요, 엄마 산이지요.
아빠는? 유리는? 이모는? 할아버지는?
아버지 누누하, 할머니 이요.
할머니는? 정, 정미영. 어, 잘했어요. 박수. <laughs>